잇따르는 산업재해 사망사고와 관련해 이재명 대통령이 강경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앞으로 모든 산재 사망 사고는 대통령에게 직접 보고하도록 하고 대책 이행 상황도 국무회의에서 점검하겠다는 건데요. 이번 조치가 반복되는 산재 사고를 막는 분수령이 될지 주목됩니다. 김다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23일 전북 김제시의 자동차 부품회사 대승정밀 공장에서 40대 노동자 A씨가 기계에 끼어 숨졌습니다. A씨는 혼자 일하다 변을 당했는데 사고 이후 회사는 안전점검 없이 설비를 재가동한 것으로 알려져 비판받고 있습니다.
일을 하다가 현장에서 다쳤을 때는 다친 이유를 파악하고 동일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한 이후에 이제 라인을 가동해야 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재해자는 병원 보내고 병원 보내는 동안 비어있는 그 공정은 이제 다른 사람들 투입한 요런.
금속노조에 따르면 지난 2월부터 이 회사 공장에서 사망, 신체 절단, 화상 등 안전사고 20여 건이 잇따랐습니다. 노조는 지난 8일 전북을 방문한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특별 근로감독을 촉구하는 서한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올해 1분기 전국에서 발생한 산재 사망 사고는 모두 219건. 같은 기간 전북에선 8명이 일하다 숨졌습니다. 전주 고용노동지청이 조사 중인 2분기 중대재해 사망 건수만 해도 5건에 이릅니다. 정부는 반복되는 산재 사망 사고를 막기 위해 고강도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9일 휴가에서 복귀한 직후 앞으로 모든 산재 사망 사고를 직접 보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노동부에는 산재 사고 방지를 위한 사전 사후 조치 내용과 현재까지 조치한 내용을 화요일 국무회의에 보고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위 두 가지 조치는 산재 사망을 획기적으로 줄이겠다는 이 대통령의 강한 의지로 풀이됩니다.
이번 조치가 반복되는 산재 사망 사고를 막는 실질적 전환점이 될지 관심이 모입니다.